네, 안녕하세요. 러셀에서 수능국어 가르치는 강민기 강사입니다. 오늘은 학생들이 가장 질문이 많고 고민이 많은 게 국어 문제 풀 때 시간이 부족한 거죠. 기껏 독서 공부 엄청 많이 열심히 했는데 정작 시험 가서 모의고사 문제 풀 때는 가나 복합지문 정도 풀었더니 나 과학기술 지문 열심히 했는데 애초에 풀 시간 자체가 없어서 막 틀려요. 그리고 시간이 한 칠 분, 육 분 정도 남을 때 한 지문 나오면 아, 평소에 공부할 때는 차분하게 읽고 이해하고 풀, 풀어야지 그땐 잘 되는데 어떻게 육 분 남았는데 뭐 차분하게 막 대충 읽고 빠르게 풀고 뭐 찾아서라도 서칭해서 한 문제라도 더 맞춰야죠. 문학도 마찬가지로 내가 앞부분에서 좀 시간을 쏟다 보면 아니 시간이 한 삼, 사 분 남았을 때 한 지문이 남았다, 뭐 소설 남았다, 어떻게 그걸 뭘 내면을 파악하고 나발이고 보기를 보고 그냥 막 읽고 풀게 되죠. 그러니까 애초에 내가 공부를 해도 시간이 부족하면 그걸 발휘할 시간 자체가 없잖아요. 시간 내에 뭔가 풀 수 있어야, 그래야 내가 공부한 걸 실력 발휘할 텐데 시간이 부족하니까 그런 고민이 되게 많은 거죠. 더군다나 이제 시험이 올해 수능은 뭐 백 일 이제 곧 다가오죠. 현실적으로 실전에서 점수가 나와야 되는데 이제 차분하게 읽고 푸는 걸 떠나서 점수가 좀 나와야 되는데 시간 내에 풀어야 점수가 나올 텐데 푼 문제가 많아야 일단 맞히는 문제가 늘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고민이 많을 텐데 오늘 시간 단축하는 가장 코어한 핵심적인 그런 원리를 좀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가져가셔서 시간 단축시키는 방향으로 공부 방향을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그런 방향으로 공부해 나가셨을 때 최종 수능에서는 시간을 남기면서 푸실 수 있을 겁니다. 예시로 이번 유월 평가원을 예를 들어서 가장 최근 트렌드겠죠. 반영해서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보통 시간이 부족하다고 할 때 학생들이 찾아와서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글 읽기 속도가 느리다 이겁니다. 근데 두 가지가 있겠죠. 글 읽는 속도가 느려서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을 거고, 문제 푸는 속도가 느려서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을 거고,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십니까? 그런데 이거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. 한번 직접 스탑워치 재고 해보세요. 글 읽기 속도 느린 경우 거의 없습니다. 다 문제풀이 속도가 느린 게 문제입니다. 왜? 실제로 스탑워치 재고 수능이나 모의고사 아무거나 소리내서 읽어보세요. 소리내서. 처음부터 끝까지 소리내서 읽어도 충분히 시간 내로 다 읽고 읽기 시간이 부족하지 않습니다. 근데 보통 어떻게 부족하냐면 부족한 과정을 한번 형상화해보면 예를 들어 이번 유월 평가원의 오답률 일 위였던 인포그 정보철학 지문이긴 하죠. 뭐 이걸 자세히 설명할 건 아니지만 읽을 때 아니 실제로 엄청 느린 친구들도 읽을 때 한 칠 분, 뭐 육 분, 칠 분 막 걸려서 막 천천히 읽긴 해요. 실제로는 근데 아, 이 지문을 한 육 분 걸려서 읽는다고 해도 시간이 부족하지 않습니다. 근데 그렇게 읽은 다음에 어려운 문제 갔을 때 내가 이 지문 내용이 좀 잘 안 들어오고 이해가 안 된 상태예요. 그러다 보니까 기억에 대해서 판단하려고 보면 어? 내용이 맞는지 틀린지 잘 모르겠어요. 지문에 본성이든 인공물이든 동일한 권리든 뭐 이런 표현은 나와 있어가지고 기억에 잔상은 남아있으니까 뭔가 지문의 내용이 있다는 건 알겠고 판단 안 되고, 그러니까 뭐예요? 찾아가죠. 막 해당하는 부분 봐요. 근데 처음 읽을 때 이해가 안 됐는데 다시 찾는다고 이해가 되겠습니까? 예전 수능이야 서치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좀 있다, 있다고 쳐도 요새는 정확하게 읽었는지를 물어봅니다. 애초에 이 내용이 머릿속에 정확히 좀 안 잡혀 있으면 헷갈릴 수밖에 없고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거리고 그래서 정확하게 판단 안 되니까 막 둘 중에 하나 고민하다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문학도 가볼까요? 문학 이번에 표구된 휴지에서 보기 문제가 문학 중에서는 오답률이 가장 높긴 했는데 이런 경우죠. 쭉 읽고 풀다가 이 번, 사 번 두 개가 헷갈려요. 근데 여기서 계속 고민하는 겁니다. 이 번 선택지 보니까 역순행적 구성? 잠깐만, 이거 과거 현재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역순행도 맞는 것 같고, 사 번 선택지에 보니까 화가가 그 길로 표고사, 잠깐 친구 떠난 거랑 내가 표고사 간 거랑 관련이 있나? 이거 생각해보면 인과관계가 좀 없는 것 같은데? 시간 맞나? 막 좀 고민해보고 이거 인과관계가 좀 떨어진 것 같은데? 아닌가? 맞나? 하, 고민 막 생각 그러다가 찍고 아니야 다시 이 번 찍고 아니야 사 번 고치고 막 이래서 틀리고 정답 이 번이었죠. 어쨌든 그러니까 고민하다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내용이 정확히 파악이 안 되니까 왔다 갔다 거리다가 그러다가 문제풀이 속도가 느리다는 게 그런 데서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전체적인 시험 시간이 부족합니다. 오히려 글 읽기 속도가 진짜 압도적으로 느린 경우는 거의 극소수입니다. 없습니다. 오히려 천천히 읽는 습관이 된 사람들은 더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에요. 차분하게 읽는 태도가 있기 때문에. 그러면 우리가 해결해야 될 건 이거 아니에요? 글 읽기 속도를 막 속독하고 빠르게 읽는 그런 게 전혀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를 한 번에 고민하지 않고 정확하게 좀 잘 찍어내고 찾아보지 않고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쌓으면 시간이 단축되겠죠. 어떻게 그래야 되는데? 지문 읽을 때 독서든 문학이든 절대 그냥 읽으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독서도 그냥 잘 이해해야지, 잘 읽어야지, 일단 추상적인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문학도 그냥 잘 읽고 잘 풀어야지, 좀 빠르게 정확하게 읽어야지, 이런 추상적인 생각이 아니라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빠르게 풀기 위한 목적성을 가지고 읽으셔야 됩니다. 빠르게 풀기 위한 목적성이 뭔데요? 문제가 문제풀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문제였잖아요. 그러면 문제를 빠르게 한 번에 정확히 풀기 위해서 읽는 방법으로 초점을 맞춰서 읽으셔야 합니다. 그 중에서 문학 같은 경우에 출제 요소 중심으로 읽었을 때 문제 가서 고민이 없이 한 방에 풀립니다. 그러면 빠르게 풀 수 있겠죠? 고민하는 시간이 날아가니까요. 다음 독서 같은 경우에는 주제 중심으로 정확히 연결시켜서 계속 그 맥락으로 독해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어려운 구간도 좀 잘 뚫어낼 수 있고, 그래야 이해가 돼서 왔다 갔다 하지 않게 됩니다. 하나씩 세부적으로 가봅시다. 그럼 문학은 출제 요소가 뭔데? 물론 시나 소설이나 수필이나 세부적인 갈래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겠지만 오늘은 가장 코어한 것만 좀 말씀드리면 내면 세계가 핵심입니다. 내면 세계가 뭔데? 내면 세계는 말 그대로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느끼는 감정, 정서, 태도, 생각, 인식, 뭐 그에 대한 어떤 것에 대한 반응 등 그 시라면 화자 또는 소설이라는 인물의 내면 세계를 파악하는 겁니다. 근데 이걸 아무 생각 없이 읽잖아요. 보통 이래요. 소설로 예를 들면 그냥 생각 없이 읽을 때 대체로 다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스토리에 집중하게 됩니다. 왜? 편집된 부분이잖아요. 스토리가 명확히 안 들어요. 애초에 스토리를 다 읽고 났는데도 안 들어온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궁금증이 생기면 해결하고 싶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내용 읽으면서 뭐지? 내용이 계속 궁금해요. 그래서 그 내용의 궁금증 해결하려고 읽게 돼요. 아니, 그러면 나가립니다. 그 스토리를 안 물어보는데 그거 읽어서 뭐합니까? 그러면 엠원 딴 거 읽고 문제 가서 그제 가서야 아 이거 물어보고 있었네. 다시 찾고 고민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죠. 애초에 목적성을 가지고 나 이거 궁금증 해소를 위해서 읽는 게 아니라 문제 맞히기 위해서 읽는 거야. 문제에서 물어보는 걸 정확히 보는 게 잘 읽는 거야. 그래야 빨리 풀 수 있어. 이런 목적성을 가지고 읽으면 내면 중심으로 잘 따라가면서 읽는 겁니다. 이번 유월 평가원도 표구된 휴지, 표구 왜 하는지 막 이런 걸 떠나서 나의 내면 중심으로 읽었다면 처음에는 나는 표구 쓸데없다고 생각해요. 쓸데없다고 생각하다가 중간에 에피소드가 나오고 결국 마지막쯤 가가지고 표구, 표구된 휴지, 내 화실의 중심점으로 이동하는 내가 그 표구된 휴지가 중요하게 인식됐다. 처음엔 쓸데없다고 생각하다 점점 중요하게 인식되는 그거 따라가면 됩니다. 왜? 문제를 그걸 물어보죠. 심지어 그 지문에 편지가 삽입돼 있죠. 문제는 그걸 물어보니까 돈보다도 너가 더 좋다. 빨리 결혼해라. 뭐 이거였죠. 그걸 문제로 물어봤죠. 그러니 애초에 문학은 그냥 생각 없이 막 내용 궁금해서 내용 따라가야지가 아니라 요걸 물어보니까 얘 중심으로 독해하시면 됩니다. 이번 유월 평가원의 시도 예를 들어봅시다. 시의 비연계로 살구꽃과 한때가 출제됐습니다. 거기에서 문제로 출제됐던 게 정서적 거리가 멀다가 정답이었고 회복될 생명에 대한 기대가 정답이었습니다. 둘 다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는 거였죠. 이때 애초에 읽을 때 사후적인 게 아니라 사전적으로 가능합니다. 원래 이거 물어보는 거니까. 애초에 그 작품을 읽을 때 처음에 자연물들 나오다가 너무 좋대요. 어, 너무 좋다. 내면세계 인식. 그리고 읽어 내려가다 보니까 꽃이 져도 괜찮다. 아, 소멸돼도 괜찮다고 생각하는구나. 정확하게 반대되는 게 정답이었죠. 개중심으로 읽으면 한 방에 내가 그걸 봤는데 그걸 물어보니까 고민하는 시간이 사라지고 정확하고 빠르게 풀립니다. 목적을 가지고 얘 중심으로 읽는 초점을 맞춰서 공부하시자. 다음 두 번째, 독서. 주제 중심의 독해인데 당연한 얘기 같은데 당연한 얘기를 아무도 안 합니다. 대체로 잘 안 해요. 무슨 말이냐면 독서 읽을 때 보통 쉬운 건 빠르게 읽고 어려운 부분을 천천히 읽게 되죠. 당연합니다. 그렇게 읽는데 오히려 거꾸로 쉬운 부분을 천천히 정확하게 읽을 때 어려운 부분이 좀 더 빠르게 읽힙니다. 특히 일 문단이 가장 중요합니다. 왜? 보통 일 문단에서 주제를 제시하는데 주제가 중요하다고 하면서도 읽을만 하니까 아무리 어려운 글도 일 문단 정도는 쉽잖아요.
보통 이 문단, 심하면 삼 문단이 좀 많이 어렵죠. 그러다 보니까 일 문단 대충 빠르게 읽고 어려울 때 그때 가서 멈칫 멈칫하게 되죠. 근데 거꾸로 일 문단을 의식적으로 차분하게 정확하게 읽으면서 주제를 구체적으로 잡아보세요. 그러면 어려운 구간이 나왔을 때도 머릿속에 주제가 명확히 잡혀 있으니까 그 주제 중심으로 잘 연결돼서 큰 틀에서 좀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. 이번 유월 평가원에 수소에너지 관련된 지문도 일 문단 충분히 쉽게 읽을만 합니다. 삼, 사, 오 등급도 다 읽어요. 근데 삼, 사, 오 등급은 일 문단 읽고 나서 야, 이 글의 주제 뭐야? 라고 물어보면 대체로 이렇게 많이 답하죠. 수소에너지요. 거기서 나가랍니다. 수소에너지 정도로 생각하잖아요. 그럼 두 번째 단락 가가지고 톨루엔이랑 엠씨에이치 막 전환하는 어떤 과정이 나올 때 좀 복잡할 때 이거 뭐 하는 건지 크게 뭔가 수소 관련된 거 하나보다 정도고, 그러니까 기억에 의존해서 막 그 부분 따로따로 막 정보가 처리돼서 그러니까 하나로 맥락이 연결 안 되니까 문제 가서 막 왔다 갔다 찾아보게 되고 거기서 시간이 오래 걸리죠. 애초에 읽을 때 첫 문단에서 구체적으로 어, 이 글의 주제는 수소를 어떻게 액체로 운반해서 수소를 추출하는 것과 관련된 기술 설명이구나, 세부적으로 구체적인 정보를 좀 잡았으면 두 번째 단락에 톨루엔 엠씨에이치 바꾸거나 암모니아 수소를 변환시킬 때 이게 결국 수소를 뭘로 바꿔가지고 운반하고 또 거기서 수소를 추출해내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하는구나 라는 관점으로 읽으니까 정확하게 이해돼서 한 번에 돌아가지 않고 풀 수 있게 되죠. 오히려 첫 문단을 더 차분하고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메인 토픽 주제를 잡으면서 독해하셔야 더 정확하게 읽을 수 있고 그럴 때 시간이 단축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정리해보면 우리가 시간 단축을 위해선 글 읽는 속도가 느린 게 아니라 문제 풀 때 고민하고 왔다 갔다 해서 오래 걸린다. 그걸 없애기 위해선 목적성을 가진 문제를 한 번에 잘 풀기 위한 실력을 갖춰야 된다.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선 뭔데? 문학에서는 물어보는 요소인 내면 세계 중심으로 잘 봤으면 당연히 내가 보고 기억한 걸 물어보니까 한 번에 풀 수 있겠죠. 독서도 결국 이해가 관건이긴 한데 이해하는 능력을 키워가야 되지만 그걸 위해서 주제를 명확히 오히려 천천히 잘 잡은 다음에 개중심으로 잘 연결시켜가면 명확히 이해가 되기 시작할 거고 그럴 때 시간이 좀 단축된다. 그러니까 오늘부터 수능 때까지 계속 공부해 나가시면서 독서 한 지문을 읽었다, 한 지문을 공부했다라고 하면 주제 중심으로 명쾌하게 내가 그 내용이 설명이 가능한가, 이해가 됐는가. 문학이라면 스토리가 궁금한 게 아니고 스토리가 파악됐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전체에서의 인물의 내면 세계는 이렇게 바뀌었는지 그거 잘 파악했는가. 시라면 이 시 전체의 내면이 어떤 식으로 나와 있고 어떤 식으로 변해가는지를 내가 잘 파악했는가, 그게 답이 나오고 그걸 문제로 물어보고 있는지 계속 확인해가는 과정, 그걸 반복할 때 그게 쌓이면 시간이 남게 되겠죠. 시간이 점점 단축되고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초점을 맞춰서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